우주선 같죠? 우주선에서 뭐 조작하는 느낌? 또는 뭔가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의 디자인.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옆에도 와, 사실 항상 이거 쓰면서 이렇게만 보지 옆에서 볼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죠? 옆으로 뭔가 하는 도구가 아니니까. 어, 옆에서 봤는데도 너무 멋있네. 그죠? 자, 오늘 이제 보여드릴 거 여러분 한 번에 눈치채셨다시피 키보드예요. 키보드. 키보드인데 이게 음, 반쪽짜리 키보드다. 그런데 요거는 어, 반쪽짜리 키보드로 사용할 수 있는 있나? 어, 제가 지금 이 말을 왜 하냐면은 기존에도 반쪽짜리 키보드가 있긴 해요. 제가 이제 저쪽에도 이 반쪽짜리 키보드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단어들이 써 있나? 뭐 아무튼 얘는 본래 태생이 그런 의도로 나온 애가 아니에요. 어, 얘는 그런 본래 태생이 그런 의도로 나온 애가 아니고, 그래도 아마 입력은 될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할당된 키들 있잖아요. 입력은 될 건데 얘는 뭐로 나왔냐면은 단축키 키보드예요. 단축키 키보드. 단축키 키보드가 뭐지 하면은 이제 이 키마다 내가 원하는 명령을 입력할 수가 있어요. 이 키마다. 어, 정확히 말하면은 얘를 누르면은 뭐 컨트롤 S, 얘를 누르면 컨트롤 V, 얘 누르면 컨트롤 C, 키 하나로 그 모든 제어가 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얘는 하드웨어로 입력하고 소프트 그 컴퓨터 소프트웨어에서 그 변환 처리한 것이 다시 매크로 서로 상호작용해가지고 이제 매크로가 이제 된다는 건데, 또 매크로가 뭔지도 모를 수 있잖아요. 매크로가 뭐냐면은 내가 이 버튼 하나 누르잖아요. 하나 누르면은 음, 알아서 인터넷 창을 켜고 거기다 아이디를 쓰고 비밀번호 누르고 확인까지 들어가줘요. 이거를 딱 누르면 따다다다다다 하고 딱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찾아서 마우스를 눌러서 네이버 클릭, 인터넷 클릭, 네이버 들어가고 아이디 입력, 뭐 그다음 뭐 이걸 누르던지 마우스로 하던지 해가지고 다시 비밀번호 입력하고 엔터 딱 누르는 게 아니라 얘를 하나하나 딱 누르면 짜라라라라라 해가지고 딱 로그인 돼 있어요. 그거를 매크로라고 하거든요. 매크로. 어, 이제 그거가 이제 가능해요, 실제로. 그래서 이 키마다 그런 매크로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 또는 어, 이 키마다 간단한 그 수식, 수식이 아니라 간단한 것들, 컨트롤 C, 컨트롤 V 같은 거, 어, 막 있잖아요. 우리 컨트롤 Alt Delete 이런 거 누르거나 뭐 컨트롤 C나 뭐, 뭐 Alt, Alt 뭐 에프 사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입력이 물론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자, 근데 여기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달려 있냐면은 얘는 특별히 단순히 그냥 매크로 키보드이긴 하나 약간 전문가적으로 만들어진 어, 디럭스라는 이제 브랜드고요. 전문가 쪽으로 한번 타, 타겟을 잡아서 어, 만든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펀딩 됐던 제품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어, 아유, 예쁘죠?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소개가 끝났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건 돌리, 이거 정말 이제 강력 추천드리는 건데, 제가 다른 프로그램 사용 안 하고 포토샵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포토샵에서 이게 뭐냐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거를 어, 입력은 할 수는 없어요.
어, 이제 상관없고, 이거는 조금 메뉴가 한 여덟 개 정도 지정이 되어 있긴 합니다. 여덟 개 정도. 어, 저도 이걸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조금 알려드릴게요. 우리 포토샵 사용하면은 이게, 어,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할 때 마우스 휠 같은 걸로도 많이 하고, 뭐 컨트롤 누르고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눌러서 뭐 하기도 하고, 또는 그림을 오른쪽 왼쪽 이렇게 이동시켜 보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살짝, 왼쪽 살짝, 위로 살짝, 아래로 살짝. 그죠? 왜냐하면 디자인이라는 게, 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어느 게 더 예쁜가 이런 걸 최적화 생각하면서 하니까요. 이게 그런 것들을 다 감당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디자인하는데 지금 그림이, 그림 위에 그림이 있는데 내가 이거를 좀만 옆으로 움직이고 싶어. 물론 마우스로 움직여도 돼요. 근데 마우스는 단점이 뭐냐면은 마우스는 크게 크게 움직이는 건 잘하는데 세밀하게 일 픽셀로 움직일 수가 없고, 움직일 수 있는데 움직이기 너무 불편해요. 키보드로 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볼게요. 내가 여기 그림이 있어요. 어? 내 그림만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어? 자, 만약에 내가 여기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여기 도화지에 그림이 있는데 얘를 일 픽셀이라는 게 뭐냐면은, 아무튼 제 채널 보는 사람은 일 픽셀 개념은 좀 알 거라 믿습니다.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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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픽셀 이만큼, 이만큼 움직일게요. 어, 이만큼 움직이고 싶은데 마우스로는 거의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움직이다 십 초 걸려요. 오 초에서 십 초. 근데 이제 키보드에도 치-, 이제 원래 키보드에도 여기 이제 방향키라고 하죠. 위, 아래, 왼쪽, 오른쪽. 그걸로 한 번 딱 누르면 일 픽셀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쭉 움직여요. 또 하나 누르면 이렇게 움직여서, 그래서 얘를 만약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려면 일 픽셀 누르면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움직여야 돼요. 아, 물론 이것도 이제 굉장히 편하긴 하죠. 움직여야 돼. 근데 얘를 움직이는 모드로 변환하고 움직인다고 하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얘가 여기에 이제 따다다다다 걸리는 거 아닌데 이게 있어요. 딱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살짝 움직이면은 조금 조금씩 움직여져요. 보이죠? 이렇게 조금 움직이다가 얘를 확 하잖아요. 슉 이렇게 와요. 부드럽게 아주 슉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전문가적 키보드라고 말하는 이유가 어, 이런 특히 요거 요거 아주 편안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는 다른 키보드에 다 있어요. 요거는 다른 키보드 다 있고, 요거는 정말로 전문가적 이제 키보드에서 그런 움직임이라던가 그런 관할할 때 어, 너무 편해요. 이거는 이제 확대, 축소, 뭐 상하 좌우 움직임, 그리고 이제 레이어, 어, 레이어 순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 순서도. 네, 이거 좀 어려운 말 많이 했는데, 어, 하여튼 이런 관련 업무하는 분들은 한번 이제 알아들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어, 단점도 있고 단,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우선은 여가 이거 다 완벽한데 여가가 좀 많이 부실해요. 여기가 여기가 아, 예. 이 위쪽에는 이제 스틸 재질로 커버를 쓰는 것 같은데 여기 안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아래가 이제 긁혀요. 어? 이 아래가 이렇게 돌리다 보면 아래 긁혀요. 하다 보면 어디서 긁혔지? 어, 들리죠? 긁힌 소리.
이 아래가 플라스틱이 이 아래 쇠랑 닿는 소리거든요. 닿는 상태로 이렇게 긁히는 소리예요. 하고 이런 걸 좀 잘 만들었으면 어떻을까. 그리고 여기 아래가 보면은 이 볼 같은 게 보이죠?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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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보여요? 볼? 어, 요거 요게 그냥 공중에서 조금 덜 닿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거 평평하다가 여기 가운데 보면 요, 요거 보이죠? 투명한 거? 요거, 요거, 요거 있는 거? 어, 요게 한 네 개 정도 달려 있어요. 이 대칭해서 요게 조금 그 뭐야, 그나마 이 철판 아래에 있는 이 철판, 철판 프레임과 좀 덜 닿게 하라고 이거랑 이것만 단점. 요것만 잘 만들었으면 완전히, 참고로 유선입니다. 어, 요것만 잘 만들었으면 완전히 최고인데. 그리고 좋은 게 이 키감이 너무 좋아요. 이 키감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블로그 쓸 때 살펴보니까 초콜릿, 초콜릿 키라고 하던가 그러거든요. 이게, 이게 많이 쓰진 않아요, 이 키를. 근데 초콜릿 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노트북처럼 얇고요. 이 특징이 노트북처럼 얇고 어, pentagraphy, pentagraph 키보드 형식인데 pentagraph 형식에서 기계적 키보드를 좀 느낄 수 있는 거. 저 그래서 한동안은 이걸로 만들어진 키보드를 한번 구매하고 싶어서 막 검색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두 모델이, 두 모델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두 모델. 근데 결론적으로 구매 안 한 이유가 어, 이게 저는 그걸 쓰거든요. 인체공학 키보드 요거 쓰거든요. 어, 이 형태가 아니라서 이제 이걸 이제 구매한, 구매 그거를 안 한 건데, 만약에 요 키감으로, 키감이 너무 좋으니까 이 키감으로 저렇게 인체공학 나온다 그러면 바로 살 것 같아요. 하여튼 요거 이 제품이 어, 그 디럭스의 제품명이 잠시만요. 어, 모델이 T, t11, 어, t11 이랍니다. 어, 요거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좀 추천하는 모델이에요. 작업할 때 있으면은 정말 너무 편안하답니다.